이, 이, 이 뭐 담을 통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회장 많이 드세요.
봉지나.
소금 많이 하시잖아.
봉지 없어요?
항상.
전도사님.
있을걸 안에.
큰 봉지.
여기다가 여기다가 젓가락은 여기다 놓고 숟가락하고 플러스 이거하고는 다 내, 내, 내보면 되잖아.
오늘 월요일 서울에 있는 신학교에 가는 길입니다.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버스 안에서 차를, 밥을 먹고 있어요. 아침도 아닌 것이 점심도 아닌 것이 뭔지 모르겠어요. 맛있어요.
점심 저, 점심이지 뭐.
아, 아점이라고 할까요?
아점이라 하세요.
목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도 계시고 권사님들도 오시고
새참이라고.
장로님 계시고.
장로님도 오시고 이렇게 서서 막 잡수셔요. 비 오는 날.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동영상 찍는가 보다.
오늘 멋진 기사님이 여자분이세요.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기사님.
아, 네, 진짜.
저는 장롱면허인데 자, 저기 대형 운전하시니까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이렇게 애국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행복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화이팅!
할렐루야.
수가 없네.
의자도 앉, 앉지도 못하고 서서 잡숫고.
영,
찡하시겠지 뭐.
영상을 너무 잘,
우리 보면 찡하시겠지.
제가 말을 이쁘게 잘 못해요. 말주변이 없어요.
어머, 잘하시는데. 잘, 잘하시는데.
<laughs>
어, 목소리도 예쁘.
방향
버리는 거야? 젓가락하고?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여기 젓가락 담아주세요.
오케이.
젓가락만.
예, 봉다리를 뒤로 하나.
젓가락만, 젓, 젓가락만.
쇠고기 국밥인데요. 엄청 맛있어요.
숟가락을 한 번 더 써야 되나?
아니요.
언제 우리가 이런
젓가락은 그 그릇에 담아주시면 돼요. 버리게.
맛있는 국밥을 이렇게 먹을 수 있겠어요?
불에 튀기라서.
소고기 국밥. 소고기 국밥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잘하네.
예. 너무 맛있어요.
우리가요?
반찬 더, 더 달라.
감사합니다.
쓰레기국도 맛있고 이 집에.
고추 반찬.
응.
예.
예.
고맙습니다.
아, 다 맛있지 않네.
고추, 고추 같은 거 없나?
이 집에 와 이래 난갔나?
반찬 고추 않나? 예, 고기 별로.
나, 남구면 안 되는데 고기 뭐 먹으면 날로 주지
고기 별로.
잡수시느라고 고개도 안 드셔요.
난 이, 이제 뭐.
저 있는 거 반찬 주세요.
저, 저거 그냥 그냥 반찬.
그거 반찬.
남은 거요?
안 먹어요. 이건 어디 내피는?
그 뭐 그릇은 그릇 예, 그릇하고
그, 그, 뭐, 뭐가지고.
어.
포개가지고 그 위에 숟가락 같이.
은혜 많이 받고 오세요.
젓가락은 어디 딴 데 저 담는다.